우암산 둘레길 조성이 마무리돼 내일부터 전면 개방됩니다. 새롭게 변한 산책로는 어떤 모습일까요? 윤소영 기자가 미리 다녀왔습니다.
청주 우암산 산책로입니다. 보행로 곳곳은 파여 있고 사람 두 명이 지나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비좁습니다. 우암산 산책로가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삼일 공원에서 어린이회관 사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은 보도블럭 대신 평평한 콘크리트 길로 정돈됐습니다.
서울에 남산이 있다면 청주에는 우암산이 있습니다. 낡고 불편했던 우암산 둘레길이 개선되면서 꿀잼 도시를 꿈꾸는 청주의 꿈에도 봄이 오고 있습니다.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아침 저녁에 다녀요 여기. 매일 다니다 뭐 하죠. 걷는 걷는 거는 많이 좋아졌어요.
어떤 면에서?
그 넓고 그 보도블록보다 이렇게 걸리질 않으니까 걸리질 않으니까 좀 안전성에서는 더 좋은 것 같고요.
혹시 선생님 인터뷰 좀 해주실?
뭐 그때는 약간 좀 울퉁불퉁했던 면이 없지 않아 좀 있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좁고 그래서 오가는 사람들이 좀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 넓으니까 음, 그런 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다 보니까요, 나무가 아, 좀 이렇게 데크에 이렇게 너무 꽉 껴 있는 것 같아요. 나무한테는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좀 약간 있었어요.
많이 좋죠.
어떤 게 좋으실까요?
일단 넓어서 좋고 이렇게 같이 가 이렇게 어, 깔려갈 수도 있, 있을 만큼 넓어졌으니까 좀 좋아요.
네.
넓어진 게.
아.
걷는 걷는 발자국 소리도 좋고요.
밤이 되면 우암산 둘레길은 새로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강원도 놀러
우와! 따따따! 우와! 반짝반짝해!
아, 네, 날씨 풀리고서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자주 왔었어요. 애기들이 좋아해가지고. 어, 그냥 훨씬 밝고 괜찮아요. 움직이기에. 원래는 좀 어두웠었던 느낌이 있었는데 많이 밝아졌어요.
어디 가나 길에 하나씩 있으면 산책로니까 하나씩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요 반짝반짝 하는 거하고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화장실, 그 간이 화장실 이게 좀 드문드문 있었으면 좋겠어요.
차도하고 인도하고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게 애들하고 같이 오기에는 좀 위험한 게 있고 해가지고 펜스나 뭐라도 있었으면은 도로하고 인도하고 나누는 그런 거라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시민들 의견을 좀 청취를 해봤는데요. 대부분 이제 화장실이라든지 휴지통 또는 뭐 운동기구, 뭐 파코라 이런 것들을 좀 건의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올해 일 점 구 킬로미터를 데-, 데크 시공을 추가로 할 계획인데요. 요번에 이제 시민들이 건의해 주신 이 육 종에 대해서 한 이십여 개소에 대해서 아마 설치를 해서 우암산 둘레길이 뭐 최대한 완성도 있게끔 그렇게 조성을 해보겠습니다.